옆창문 보고 길 항상 미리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급하게 핸들 안 꺾으려면 사이드미러가 옆에 기둥 끝 오면 돌리기 시작. 악셀 경사가 좀 심하죠? 악셀을 섬세하게 조절해서 내가 이런 오르막에서 알피엠을 지금처럼 일, 일, 천 정도 유지하면서 악셀로 차를 가만히 내가 이렇게 멈출 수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오르막에서 이렇게 뒤에 차가 안 올 때 조금씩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앞바퀴 올라오면 악셀을 떼야지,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뒷바퀴가 못 올라와서 멈춰버려요, 차가. 그래서 앞바퀴가 올라오면 악셀을 떼서 브레이크가 그 탄력으로 올라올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음, 좌우 주차장에서도 꼭 깜빡이 켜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음, 직진. 항상 이렇게 사각지대가 심한 골목은 이렇게 반사경이 있죠. 반사경 보고 좌우도 이렇게 봐줘야 되겠죠. 서로 조심해야 돼요. 길이 안 보일 때 일단은. 그리고 도로폭이 이렇게 좁을 때는 우리가 이 맞은편에서도 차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중간에 떡하니 있으면 안 돼요. 붙일 수 있는 만큼은 붙여주고, 대신에 사이드 끝이 닿을 수 있으니까 꼭 우측도 신경을 써줘야지, 자꾸 앞에 차 온다고 이쪽으로 확 하면 이제 부딪히는 거야. 초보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한쪽만 너무 집중해서 보는 경향들이 있어서 어, 그럴 때 이제 한쪽을 또 다른 쪽을 박을 수가 있다. 항상 양쪽, 어, 내 차, 왼쪽, 오른쪽 모서리까지 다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차폭감 연습도 좀 주차장에서 많이 해주셔야 돼요. 차 없는 데서 이런 골목 만약에 많이 다니셔야 되면 차폭감 없으면 힘들어요. 음, 우리는 우회전 할 거고요. 차 움직이면 이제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이때는 조금 넓게 돌아도 되죠. 지금 왼쪽에 차가 없으니까. 어, 우회전. 보행자 따라, 어이구 조심. 왼쪽 채우나 보고 안 오고 오른쪽 보행신호. 원래는 이렇게 이 차로 갔다가 변경을 하는 게 맞긴 하죠. 편의상 한 칸 옆으로 가는 것 뿐이지 원칙은 어, 한 칸씩 이동이 맞습니다. 좌측 깜빡이 왼쪽 차 머네 두 번 정도 체크하고 진입. 완료됐으면 깜빡이 천천히 꺼주면 되고, 항상 핸들부터 바로 해놓고 깜빡이를 끄면 되는데 그냥 깜빡이를 그냥 끄기가 바빠. 지금 깜빡이 끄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닌데 그냥 깜빡이 놀이 하느라고 그냥 다들 그냥 항상 핸들부터 바로 세워놓고 방향지시등은 나중에 출발. 부드럽게. 오르막에서는 악셀을 세게 쓰면 더 바퀴가 헛돌아서 훅 차가 갑자기 날아갈 것처럼 날아간다던가 막 드드드드 바퀴가 막 그럴 수가 있어요. 놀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오르막에서는 악셀을 더 부드럽게 해주셔야 됩니다. 음, 이제 신호 놓치지 않을 거예요. 신호 놓치면 큰일 나요. 이렇게 길이 안 보일 때 발을 브레이크에 둡니다. 브레이크에 두고, 음, 그래야지 내가 뭔가 방어를 하지. 갑자기 돌발 상황에서. 길이 안 보이는데 발을 막 또 엑셀에, 악셀에 둬. 그러면 이제 악셀 밟아버리는 거야. 다급할 때. 그래서 이 직진 금지 표시 같은 거 꼭 체크하시고. 지금 왼쪽 차로 직진 안 되죠? 음, 좀 봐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여러분. 뭐, 딴 생각하고 자꾸 뭐, 맛있는 거 뭐 먹을까, 저녁에 뭐 치킨 먹을까, 이런 생각, 그런 건 잠시 접어놓고, 운전할 때는 상황 상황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몰라요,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운전 조금 늘었다고, 아는 길이라고, 딴 생각하고 전화 통화하고 이러다가 이제 큰 사고 날 수 있다는 거죠. 앞차 트럭이 지금 왼쪽 브레이크 등이 나갔죠? 이런 거 이제 본인이 점검을 셀프로 하는 방법은 이제 벽 같은 데 주차 한번 해보고 뒤에서 이렇게 브레이크 밟고 밀어보시면 어, 브레이크 등이 나간 거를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옛날에 내가 영상 올려놓은 게 있을 건데 한번 찾아봐야겠다. 제가 올려드릴게요. 셀프 점검법.
브레이크 셀프 점검법. 아니면 뭐 가족이 있으면 지인한테 뒤에서 좀 봐달라 그러는 게 제일 좋고, 브레이크 나갔는지 한쪽. 본인은 모른단 말이야. 브레이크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뭐 내려서 볼 수가 없으니까. 이제 가다가 우리 연신내 방향으로, 여기 은평구입니다. 서대문에서 지금 은평구 방향으로, 은평구 방향으로 가고 있죠. 연신내. 예, 이제 오백 미터 후에 우회전이기 때문에 이번 교차로는 보통 평균적으로 이백 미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교차로 아니고 다음 교차로에서 우리 우회전을 할 겁니다. 시내는 참 돌발상황도 많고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집중을.
Check.
이제 연료도 항상 나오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연료들 체크하시죠? 요 연료도 이렇게 보면 화살표가 우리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에 따라서 주유구가 왼쪽에 있는 차도 있고 오른쪽에 있는 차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연료 게이지 항상 체크하고, 그리고 또 뭐 봐야 돼? 지금 녹색은 내가 오토 홀드 기능을 쓴다는 거고, 어, 뭐 녹색불은 지금 나의 현재 상태예요. 라이트가 켜졌다던가 내가 어떤 기능을 쓰고 있을 때는 계기판에 녹색불이 뜨고, 어, 노란불 같은 경우는 점검, 뭐 워셔액이라든가 뭔가 보충, 공기압이 조금 부족하다든가 이럴 땐 노란불이 떠. 연료가 부족하다든가, 뭐 주행은 해도 되는데 빨리 점검 받아야 되고, 또 빨간불이 뜰 때 뭐 내가 벨트를 안 맸다든가 사이드 브레이크 뭔가 큰 결함이라든가 뭔가 경고의 표시, 그때는 빨간불이 뜹니다. 빨간불은 운전을 하면 안 돼요. 빨간불은 뭐 브레이크 등이 빨간불이 떴다던가 브레이크 오일, 뭐 배터리, 경고등 이럴 때 빨간불이 계기판에 떠요. 그래서 그 경고등 제가 예전에 올려드린 거 있어요. 그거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깜빡이 두 번 봤더니 어, 버스 먼에 들어가고, 다시 껐다가 이제 우회전을 잠시 후에, 어, 연신내 방향으로 할 겁니다. 그 상황 상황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어, 미러를 보고 차로 변경을 할 때도 기본 두 번, 세 번은 보셔야 돼요. 한 번 딱 보고 차 없다고 싱 들어가면, 저 봐, 저기도 지금 오토바이가 확 달려갔잖아요. 너무너무 위험해요. 어, 한 번만 보고 들어가시면. 이제 우회전 할 거고요. 우회전 할 때 항상 오른쪽 상황 사이드미러 봐야 되는 이유는, 어, 자전거라든가 스쿠터, 오토바이, 스, 오른쪽 우회전.
어, 보조해주는 신호등이 있는 경우에, 아, 여기서 우회전 아니니까, 어, 껐다가, 이게 골목 있을 때 너무 또 깜빡이 오래 켜놓으시면 뒷차나 나오는 차들이 또 헷갈릴 수 있죠. 이번 우리 교차로에서 켜주셔야 됩니다. 음, 앞에 직진 신호일 때는 멈출 필요는 없어요. 전방 보행 신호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지금 오른쪽 횡단보도의 보행 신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차가 조금 밀려 있는 거예요. 음, 지나가고 아직 직진 신호니까 왼쪽은 차가 안 오겠죠. 오른쪽 보행신호 끝났고 편의상 왼쪽에 차가 없을 때만 한 칸 이동을 해주라는 겁니다. 어차피 버스가 또 멈출 거고, 오른쪽 갓길 차로는 뭔가 길이 없어지거나 버스 정류장 되거나 뭐 우회전 차로가 되기 때문에 편의상 왼쪽에 직진차가 없을 때 한 칸 옆으로 가라는 것 뿐이지, 어쨌든 사고 나면 과실이 따져지겠죠. 그래서 항상 확인이 된 상태에서 편한 차로 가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죠. 이거는 편의상이지 원칙은 한 칸씩 한 칸씩 이동이 맞습니다. 음, 뒷차 옆차 헷갈리지 않죠? 차선 보니까 뒷차 옆차 헷갈리지 않고 부드럽게 직진. 어, 엉덩이가 너무 뜨거워. 지금 삼 단 해놨더니. 어.